학교폭력. 제가 옛날에도 학교폭력이 있었는데 스토리. 난 부모님이 돌아가셨다. 이 이후로 아이들이 날 괴롭힌다. 철컹. 아, 학교 가기 싫다. 이십 분 뒤. 가기 싫다. 자꾸 가기 싫다면 어쩌라는 거야. 우린 저 고로 나누어졌다. 난 저학년이다. 이 층으로. 난 나쁜 짓을 절대 하지 않는다. 난 절대로 나쁜 짓을 하지 않아. 나 혼자말, 혼잣말. 청소보다 사십 분이나 일찍 왔는데 미, 미안해. 어, 어, 어. 따라와. 왜 이렇게 늦었어? 준영아, 너무 나쁘다. 가해자들. 가해자. 벅벅벅. 아, 으아. 피 닦아야겠다. 피. 그냥 올라가서 자살을 선택할까? 왠지 가운데는 위험할 것 같다. 두다. 올. 가운데 조심. 이, 아, 학교 폭력. 그래, 방법은 이 방법, 이 방법? 이 방법뿐이야. 학교를 나가자. 학교 나가는 길이 왜 이렇게 험해? 아, 차, 어, 차, 헛, 아, 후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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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헛, 아, 됐다. 붕덩. 아무것도 없어요. 우리 학교가 원래 이렇었나? 헐, 뭐지? 난 웅크리기를 누르지 않고 간다. 아, 뜨. 약간 무서워졌다. 아, 뜨거. 아, 뜨. 아. 어.
아, 이게 마지막인가? 인챈트 하실 분만. 근데 왜 이런 게 있지? 다 버려야지. 크리에이티브 할 때 이런 걸 안 버렸나? 일단 정리하는 시간. 저는 곡괭이를 인챈트 해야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쓰레기 버리는 게 참 힘들. 아! 잘못 설치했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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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.
나 궁금한
이제 기다리는 일이면 끝난다.
어, 나 아니, 너 콜라 가져왔잖아. 어, 그거 봉투 네가 들고 갔잖아.
지금은 오전 일곱 시 사십 분. 학교를 탈출한다.
콜라, 너 콜라 나한테 스무 개 들고 왔냐, 그러면? 그게 아닌데? 그게 너가 들고 갔을 텐데.
뭐야? 아, 조합돼 있었어.
그거 아니야. 그거 진짜야, 진짜. 너 그거 같은 거 진짜 네, 내가 네 들고 가는 거 봤거든, 생각해 치워.
따라단, 따라단, 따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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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란.
너 콜라 가져갔다고? 아니, 너 그거 너가 줬다니까.
왠지 다이아몬드는 다 캐고 싶어.
어차피 너가 그랬잖아. 나 봤어, 나 봤어.
아니, 너 그러면 뭐, 뭐, 뭐 들고 다니는데? 아, 민수한테, 아, 희성이한테 줬냐, 내가 그거 공지를?
뭐야? 다다다다. 이제 유리병이 깨지는 소리밖에 들리지 않는다.
어, 너 도하나 사십삼 등이지? 내가 사십삼 등 너 이 층에 바로. 어.
다 깨트려야지. 어, 제발 좋은 거. 효, 효. 가시. 아, 이건 좀 아쉽다. 갑옷은 뭐 원래 만들으라는 것도 아닌데 이 정도로 만족하죠. 아, 효율. 효율 일 위부터. 근데 또 하필이면 일. 효율이 높으면 더 빨리 캐진대요. 레드스톤을 따라가자. 아, 아시죠? 당연하죠. 이거 아님? 뭐야? 이거를 저기서 깨면 안 되네.
여기다. 제작자분이 실수하셨네. 엔드. 여러분, 그러면 유튜브 채널에 주몽, 주멍 구독 많이 해주시고, 그러면 이만, 그럼 이만, 내 얼굴이 안 보여. 그럼 이만, 빠이빠이.